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의 평범한 남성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글을 올리게 된 이유는 제 인생에 있어서 너무 충격적이고 큰 경험담을 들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저와 아내는 동갑내기 사이였습니다. 대학교를 같이 다니면서 아내를 만나게 되었고 저희는 캠퍼스 커플을 하면서 아주 오랜 연애 끝에 결혼을 했습니다. 연애 시절 저희는 밤낮으로 사랑을 속삭이며 누구보다 뜨겁게 예쁜 사랑을 나누었고 결혼 이후 아내와 사랑하는 방식은 많이 달라졌겠지만 세상 그 누구보다 제게 아내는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나름대로 저도 아내도 능력은 부족하지 않았기에 양가 어른분들께 큰 도움 없이 결혼 생활을 시작했고 저는 아내를 위해 그리고 앞으로의 행복한 미래를 꿈꾸면서 가족을 위해 헌신을 다하며 살았습니다. 그 덕분에 저희는 작게 시작한 신혼집에서 2년 만에 벗어났고 대출을 끼고 사긴 했지만 작가로 50평대 아파트를 구했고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부부가 맞벌이를 하다 보니 평일에는 이사를 오기가 엄두가 나지 않았고 주말을 이용해서 저희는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짐 정리를 하다 보니 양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았고 이삿짐 정리를 안 쓴 걸 많이 후회했었습니다. 저희는 미처 다 정리하지 못한 짐들은 천천히 정리하기로 하였고 새로운 집을 구경하면서 앞으로의 행복한 미래를 꿈꾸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새롭게 집을 얻고 저희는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옆에 짐이 굴러다녀도 그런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죠. 그렇게 새로 이사온 집에서 새로운 생활을 꿈꾸며 저희는 주말을 보냈고 집 정리가 되지 않아서 집이 아직도 난장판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사한 그 주일 평일이었습니다. 아내는 야근을 해야 할 것 같다며 제게 연락이 오더군요. 정리를 할 게 있어 사무실에서 밤새 일을 할 수도 있다고 말하더라고요. 일을 하는 업종이 일이 많이 몰리는 그런 업종이어서 때때로 밤샘을 하고 오는 적이 몇 번 있었던 터라 이번에도 그냥 많이 바쁜가 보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일찍 들어가 봤자 할 짓도 없고 오랜만에 친구들이나 만날까 생각하면서 퇴근길에 아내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오늘 어떻게 밤새 일을 해야 할 것 같냐고 아내에게 물었고 아내는 아마도 그럴 것 같다면서 늦는다고 대답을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그러면 나도 혼자 들어가 봐야 적적하니 친구들이랑 술 한잔하고 천천히 들어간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내와 통화를 끊었고 친구들에게 연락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친구들에게 연락을 해봤지만 다들 하나같이 시간이 맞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급격히 피곤해지기도 해서 그냥 집에서 간단히 영화나 보면서 맥주나 마셔야겠다 생각하고 집으로 향하였습니다.
집으로 들어와 거실에 앉았고 TV는 켜지는데 세탁박스가 켜지지가 않더라고요. 아마도 이사를 하던 도중 세탁박스가 고장이 난 것 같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저는 컴퓨터로 영화를 봐야겠다 생각했고 컴퓨터가 있는 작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영화를 볼 준비를 마치고 시간을 보니 저녁 8시가 다 되었더군요. 그렇게 저는 맥주 한 잔을 마시며 영화를 보고 있었고 시간이 얼마나 됐을까 영화를 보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눈을 떠서 시계를 보니 저녁 9시가 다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비몽사몽으로 누워 있었고 그때 때마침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내는 오늘 늦는다고 누구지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아내 목소리가 들리면서 누군가와 통화를 하며 집으로 들어오더군요. 그 소리에 일찍 들어왔구나 싶었고 아내에게 인사를 하려고 거실로 나가려는데 어렴풋이 들리는 대화에 제가 잘못 들었나 싶을 정도의 대화 소리를 들었습니다. 아내는 통화를 하면서 나도 자기 보고 싶다라며 애교 섞인 말을 하는데 정말 귀를 의심했습니다. 정신이 번쩍 들면서 잠이 확 달아나더군요. 진심으로 내가 아직 잠이 덜 깬 건지 너무 열이 받으면서 순식간에 심장이 쿵쾅 거렸습니다. 통화 상대를 보고 분명 자기라고 지칭하고 있었고 제 아내는 그렇게 계속 통화를 이어서 하더라고요. 우리 남편 오늘 술 마시고 들어온다고 했으니 자정은 넘어야 들어올 거고 남편은 내가 오늘 일이 많아서 새벽이나 되어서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다면서 자기가 우리 집으로 와서 나 좀 데리고 나가도 될 것 같은데라며 저희 집으로 그 남자를 불러들이더군요. 아무 소리도 나지 않는 고요한 상태여서 통화 소리들이 생생하게 들렸습니다. 누가 봐도 제 아내는 바람을 피고 있었고 상간남이 저희 집으로 오기로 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눈이 돌아버리기 직전이었고 심장은 미친 듯이 두근대는데 그 심정을 말로 표현하면 미치고 환장하겠다라는 표현이 가장 적절할 것 같네요. 제 예상이 맞아떨어진다면 잠시 후 저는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남자가 되어야 하는 거였습니다. 통화를 마친 아내는 마음이 급해 보이더군요. 평소에는 뭐든지 천천히 하던 사람이 다급히 화장실에 가서 샤워를 하고 신이 나서 콧소리를 쳐내면서 서랍장을 열고 닫고 바쁘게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숨죽이고 들으면서 정말 수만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당장 나가서 엎어버려야 할지 아니면 확실하게 물증을 잡아서 족쳐야 될지 고민이 되었습니다. 지금 나가서 따지면 친구랑 장난처럼 통화했다고 둘러대면 할 말도 없을 테고 내심 저는 그 말을 듣고 싶었고 그게 현실이길 간절히 바랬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모든 게 오해였길 바랬고 지금 제가 나가며 제가 가지고 있는 의혹들을 아내가 풀어줬으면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짧지만 신중하게 생각을 했고 이대로 의심을 갖고 살 수는 없었기에 확실하게 무슨 일인 건지 알아야겠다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사람이 저희 집으로 오는 건지 확실히 알고 싶어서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아내가 준비를 하고 있는 사이 저는 방에서 제가 마시고 있었던 맥주캔들을 치우고 컴퓨터를 끄고 벗어둔 셔츠는 옷장으로 집어넣으면서 제가 집에 들어왔었던 흔적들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 방 안에는 아파트에서 기본 제공되는 붙박이 옷장이가 있었습니다. 그 옷장에는 옷이 별로 많지가 않아서 제가 들어가기에는 충분했고 저는 조용히 옷장 문을 열고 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주 조용히 숨을 죽이고 모든 신경을 소리에 집중해서 듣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옷장에서 웅크리고 앉아서 듣고 있자니 정말 이게 무슨 짓거리인지 싶고 더욱더 비참해지는 제 모습에 마음 울컥 올라오더라고요. 지금이라도 당장 나가서 엎어버리고 싶은 걸 몇 번이나 참았는지 모릅니다. 한참을 그렇게 제 스스로와 싸우면서 기다리고 있었고 저희 집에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현관문이 벌컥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뒤이어서 굵은 목소리의 남자 목소리가 들려오더군요. 그 남자가 신발을 벗고 저희 집으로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제 예상이 맞구나 생각을 했고 그 사람은 단순한 친구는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으로 들어온 남자의 역겹고 불쾌한 목소리는 울려 퍼졌고 주방에서는 그릇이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들리면서 뭔가 분주해 보이더군요. 그 정신 나간 놈은 새로 이사온 집 구경을 한다고 여기저기 문 열어보고 아주 난리가 났더군요. 제가 숨어있던 작은 방문도 여는 소리가 들렸고 당장이라도 문 열고 나가면서 패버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 잠시 후 그놈은 거실로 나갔고 제 아내와 대화를 하더군요. 집은 남편이 산 거냐고 물으면서 아무리 남편이 샀어도 명의는 자기 앞으로 하라며 그딴 헛소리를 지껄이더군요. 그런데 문제는 그 둘의 대화 내용이 참으로 역겹고 가관이었습니다. 한두 번의 만남으로 그따위 대화가 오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 상간놈은 자기 나 커피도 한 잔 안 주냐고 물었고 아내는 남편이 혹시라도 일찍 들어올지도 모르니까 빨리 나가자고 재촉하더군요. 그러자 남편 걔가 뭐가 그리 무섭냐고 걱정 말라면서 지가 만나면 혼쭐 내준다면서 책임진다고 하더라고요. 아내는 어떻게 책임질 거냐며 자기 마누라한테도 꼼짝 못하면서라고 하더군요. 네, 이것들은 서로 배우자가 있으면서 바람을 피우고 있는 거였습니다. 그놈은 이혼하면 그만이지 뭐 이딴 식으로 헛소리를 지껄였고 제 아내는 그놈에게 웃으면서 자기만 믿을 게 이따위 소리를 했습니다. 역겹고 더러운 대화는 이어졌고 결국 갈 때까지 가더군요. 아내는 잠깐 기다리라고 하고 현관 문을 잠그는 소리가 들리더니 안전장치까지 제대로 문을 잠궜습니다.
이 상황에 뜬금없고 웃긴 소리 같겠지만 저 어릴 때부터 한주먹했었고 여지껏 살아오면서 누구한테도 맞아본 적 없고 싸워서 져본 적도 없습니다. 군대도 특수부대 출신으로 체격도 체력도 그 누구한테 뒤지지 않았고 평범한 상관놈 따위에게 겁이 난다라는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뛰쳐나가서 개박살 내는 건 전혀 문제가 아니었지만 남자로서 자존심이 더럽게 상했습니다. 제가 나가봤자 다른 남자한테지 아내 뺏긴 놈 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나가면 무조건 제 아내하곤 끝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지난 추억이 눈앞에 아른거리면서 쉽게 행동으로 옮기는 게 어려웠습니다. 체격도 다부진 남자가 옷장 안에 숨어서 이딴 상황을 조용히 듣고 있다니 정말 비참하고 웃기지 않나요? 저는 숨을 죽이고 갈등을 하고 있는데 이것들은 정말 가슴을 후벼 파더군요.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허탈함에 힘이 빠졌습니다. 제 아내는 일상에서 그저 평범하고 집안의 성실한 착한 아내 그 자체였습니다. 결혼한 부부간에도 항상 수줍음이 많았고 소극적인 성격에 대학 시절 처음 만났을 때는 플라토닉 사랑을 좋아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곳에 있는 제 아내가 그 오랫동안 만났던 여자가 맞나 싶었고 제가 알던 사람과는 절대 다르다고 생각됐습니다. 아무튼 그 이상은 참을 수가 없었고 저는 작은 방에서 나와 천천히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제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오히려 침착했던 걸지도 모르겠네요. 너무 현실성이 떨어지다 보니 그랬던 건지 어떤 마음이었는지 제 스스로도 잘 모르겠네요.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제가 꼭지가 돌아버리면 진짜 오늘 큰 사고가 날게 분명했던 걸 알았기 때문이죠. 저는 만약 꼭지가 돌아서 큰일이 벌어지더라도 맨손으로 벌인 일이니 정상 참작해주겠지 라는 생각으로 안방 문을 천천히 열었습니다. 문을 열고 안을 들여다보니 안방에서 벌어진 모습은 정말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직업의 특성상 사람을 때리면 큰일이 날 걸 알았기에 그냥 다 포기하는 심정으로 휴대폰을 들고 사진을 찍었고 경찰에 전화를 했습니다. 거실에 나가서 기다리고 있으니 경찰이 도착하더군요. 그렇게 다 같이 파출소로 이동했습니다. 저는 그 상간놈에게 진짜 인내심 테스트하기 싫으면 휴대폰 내놓으라고 했고 잔뜩 쫄아있던 그놈은 순순히 넘겨주더군요. 그래서 그놈의 아내에게도 연락해서 일단 이쪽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그 상간놈의 아내도 파출소로 도착했고 울고불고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던 불륜 현장처럼 아수라장 개판이 되었죠.
아무튼 여차저차 상황 정리는 끝마쳐졌고 다음날 아내에게 합의 이혼서를 들고 가서 도장을 받았습니다. 오만 정내미가 떨어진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나왔고 그날 이후로 그 짐승 같은 아내는 집에서 내쫓았습니다. 솔직히 너무 사랑하면서 만났던 아내였기에 잘한 건지 하는 생각도 들고 어차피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을 목격했기 때문에 잘한 거라고 되뇌였습니다. 저는 그렇게 곧바로 집을 팔고 아무도 모르는 동네로 이사를 했습니다. 뭐 어떻게든 잘 살아야지 하고 마음을 다잡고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날 처남이란 놈이 제게 연락을 했고 집 근처로 찾아왔더라고요. 그러고서 한다는 소리가 부부싸움 할 수도 있지 왜 누나를 내쫓았냐며 헛소리를 지껄이더군요. 다 잊고 살려고 노력하는데 처남이 대들면서 화를 내니까 정말 또다시 피가 거꾸로 솟구치더군요. 처남도 자세한 이야기는 잘 몰랐던 것 같은지 저는 화를 삭히고 그 자리에서 당시 불륜 사진을 보여줬더니 처남은 깜짝 놀라면서 무릎 꿇고 죄송하다고 빌고 또 빌더군요. 그렇게 그 일이 있고 나서도 시간이 한참이 흘렀네요. 제 전 아내는 직장에도 불륜을 핀 사실이 다 밝혀지면서 지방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고 그 상간놈한테도 버림받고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다면서 처남이 연락해줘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데 마음이 참 불편하고 기분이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한때는 제가 인생에서 가장 사랑했고 대학 시절부터 오랜 시간 동안 사랑했던 사람이었으니깐요. 바람이라는 거 정말 해선 안 될 짓이지만 만약 바람 피우더라도 꼭 배우자 모르게 하세요. 이따위로 과감해지면 결국 들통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는 재혼 생각은 딱히 없습니다. 또 다시 그런 일이 벌어질까봐 무섭기도 하고 두 번 다시 생각조차 하기가 싫고요. 아무쪼록 이렇게 제게 응어리졌던 마음속의 말들을 털어놓고 나니 숨을 쉬는 게 좀 가볍네요. 사실 제가 잘 대처한 건지. 그때 참고 넘어갔던 게 술을 마실 때마다 후회도 되고 생각도 나지만 그때 당시의 감정에 앞서서 사고를 쳐봤자 지금의 제 인생은 없었을 거란 생각에 그나마 현명하게 하지 않았나 스스로 위안을 삼습니다. 어차피 한번 사는 인생 그런 여자와 더 오래 만나지 않고 빨리 알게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려고요. 이런 막장 같은 일들도 제 인생에 있어서 그저 일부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